시간이 되었으므로 묵도하심으로 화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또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영원한 것을 알고 하나님이 주신 천명, 소명, 사명을 향해 도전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도 말씀 붙들고 24 기도하고 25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영원한 응답을 누리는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Jesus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기도 수첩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이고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저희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 저는 이 말씀이 그렇게 되라고 노력하라는 말씀인 줄 알았어요. 근데 강단에서 목사님이 말씀 주실 때마다 아, 그렇게 해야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구나를 점점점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없겠구나라는 것들이 점점점 깨달아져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범사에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영원한 보좌의 배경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저는 제 삶에서 감사보다는 불평을 많이 하게 되고 또 조금이라도 잘하는 게 있으면 자랑을 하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는데 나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할 때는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있지 않다고 불평하거나 내가 했다고 자랑하거나 하게 되는 제 자신을 보게 되는데요. 본문에서 말하는 감사를 하기 위해서는 매일 내 본성대로 세상을 바라보고 나를 드러내는 것을 멈춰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가 당연히 누리던 것, 이게 당연하지 않다라는 것들을 알아야 하고 또 당연하다라고 하는 그 생각들을 버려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를 할 수 있겠다라는 기도하면서 그런 것들이 저 자신한테는 깨달아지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물어봐야 한다라는 것들이 저는 깨달아졌는데요. 이번에 저희 비전 캠프 하면서 저희 중고등부 학생들이 다 말씀으로 붙잡았던 것들이 뭐였냐면 다윗이 항상 하나님 앞에 물었던 것들을 다시 말씀에서 붙잡아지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늘 해야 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소원에 우리들의 시선이, 우리의 삶이 머무는 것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찾고 그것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기도해야 할 텐데요. 만약에 우리의 감사가 오늘 본문 이전의 말씀처럼 기쁨과 기도 속에서 나온 감사가 아니라면 이것은 우리 삶에 수없이 반복되는 사건의 하나이지 증거가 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것들을 붙잡고 기도하고 그것에서 하나님께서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셨고 그랬을 땐 저희가 그 모든 감사를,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지만 그러지 않을 때는 우리가 입으로 하는 감사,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 하나님이 일하고 계셔, 이렇게 그냥 버릇처럼 말하게 되는 감사를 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내 삶에 주신 응답에 감사하고 있는 것인지 형식적인 감사를 하고 있는 것인지 이것들도 저희가 점검해봐야 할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는 무엇일까요? 오늘 기도수첩 말씀에 보면 영원한 것을 보며 감사해야 한다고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나를 기쁘게 하는 응답이 아니라 영원한 시간표 속에서 영적인 응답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 주셨는데요. 나의 문제를 통해서 시대의 문제를 볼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한나가 기도하면서 아들을 달라고 기도했다가 그 시대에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 말씀 앞에 선 사람, 그래서 나실인으로 기도의 제목들이 바뀌었던 것처럼 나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살리기 원하시고 정말 불신자를 살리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대의 문제, 하나님이 없어 죽어가는 그 시대의 문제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역사를 놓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시대를 살리는 것, 나를 살리는 것도 물론이지만 시대를 살리는 것, 우리의 현장을 살리는 건 하나님의 역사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저희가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그 시대의 문제가 나의 사명으로 붙잡아질 때 하나님께서는 전무후무한 능력으로 함께 하실 것을 알고 우리는 감사함으로 그 주신 사명의 모든 것들을 올인할 수 있게 됩니다. 가끔 중고등부 친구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내가 잡은 천명소명 사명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 내 욕심이면 어떻게 하냐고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이번 주 강단에서 목사님 명쾌하게 답을 주셨는데 우리가 잘못 잡아도 하나님이 고치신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서는 것, 서지 않고 있는 것이 문제이지 우리가 실수하는 것, 우리가 잘못하는 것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점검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지, 내가 말씀을 붙잡고 있는지, 내가 기도 속에 있는지 이것들을 먼저 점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일하고 계시고요. 그 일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책임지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복음 안에서 자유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 주셨던 게 영원한 답을 가지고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읽으면서 영원한 답이 뭘까라는 것들에 대해서 고민했거든요. 근데 강단에서 목사님이 세계복음화는 가서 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이 내게 임하고 그 빛을 보고 열방이 몰려오는 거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 세상이 보고 몰려올 수 있는 빛, 그 빛이 뭘까 또 그 말씀 받고 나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빛이라는 거는 첫 번째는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상이 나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빛, 그게 뭘까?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이 나에게 임했을 때 그걸 내가 어떻게 보일 수 있을까? 그게 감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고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그것을 천명으로 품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증거로 응답을 주셨어라는 감사의 고백이 세상에 내가 비출 수 있는 빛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제 능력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바라보게 하신 그것들에서 하나님의 이유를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응답받아 나가면 세상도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저 사람의 능력이 아니다. 이건 저 사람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들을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노예인 요셉이 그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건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디발이 봤기 때문이고 바로가 봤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내 능력을 드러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붙들고 정말 전무후무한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의 고백이 아닐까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을 조금 더 많이 하게 됐습니다. 열방이 내가 받은 응답을 보고 오겠지만 몰려온 열방에게 내가 줄 수 있는 거는 복음밖에 없고요. 이 복음이 모든 것을 살리는 것의 증인이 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빛으로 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 빛은 밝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흑암에 잡혀 사는 불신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것. 저희는 당연히 빛 가운데 살고 구원 가운데 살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 때문에 불신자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잘 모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태어나서부터 그냥 교회에서 자라다 보니까 뭐 악몽을 그렇게 심하게 꿔본 적도 없고요. 가위에 눌려본 적도 없고요. 모르겠어요. 그 고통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에게 찾아오시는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며칠이고 몇 달이고 못 주무세요. 그리고 정말 눈만 감으면 가위에 눌리세요. 그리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죽음에 어떻게 하면 죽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잡혀 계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이렇게는 더 이상 살 수 없어서 무언가에 중독이 되어 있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제가 그분들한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처음에는 어떻게 하면 이 원인을 밝힐까 고민도 많이 했는데요. 없어요. 그리스도 없어서 죽어가는 것 말고는 원인이 없어요. 그리고 점점 더 사람들은 모르겠다라고 얘기해요. 왜 힘드세요? 모르겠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줄 수 있는 건 그리스도의 빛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불신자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 감사가 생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우리의 감사를 듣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듣고 나도 구원받고 싶은, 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은 그 빛을 우리가 삶에서 감사로 비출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어두움에 있지 않도록, 사망의 법에 갇혀 있지 않도록 나에게 구원을 주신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이 빛으로 사는 우리들의 사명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문제에 우리가 가진 답은 한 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떤 것에도 그리스도가 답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상담하면서 이제 사건이나 사고들이 이렇게 있게 되는데요. 제가 분명히 주일날 상담을 하고 왔는데 월요일날 전화가 오는 거예요. 사고가 났다고. 분명히 주일날 나와 같이 예배드리고 월요일날 또 말씀 숙제해서 보냈는데 이 친구가 월요일날 그 같은 시간에 몇 시간 되지 않아서 또 사고를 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이라는 말이 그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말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 속에 있지 않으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사단은 어느새 와서 신자 불신자 할 거 없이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하나님께 멀어지게 만드는 게 사단의 일이고 정말 사단은 그 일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신자로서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것들을 정말 우리의 사명으로 알고 열심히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닥친 문제를 볼 거예요. 하지만 우리도 똑같이 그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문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를 말씀 속에서 깨닫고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능력으로 해결하실 것을 믿고 기뻐하고 그걸 믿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의 기준에서의 해결이 아니라 시대를 살릴 만큼의 전무후무한 능력을 체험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불신자들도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만큼의 응답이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수밖에 없는 응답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들의 삶에 경험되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결론의 부분에서 말씀 주신 것들은 영세전에 감추어진 영원한 보좌의 배경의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 주셨는데요. 모든 만남, 사건, 일 속에서 하나님의 이유를 찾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도 기도할 수 있었던 건 주일에 말씀 주셨던 것처럼 감옥에 묶여있는 자신을 보면서도 기뻐하는 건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내가 선택받았다라는 그 기쁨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속에 있다라는 것이 너무 감사해서 내가 감옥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무 감사해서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 영적인 상태였기 때문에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도 찬양할 수 있었고요. 지진이 나서 도망갈 수 있는 모든 조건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찬양을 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서 건지셨구나가 아니라 바울과 실라는 전도와 선교에 사용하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도 전도와 선교를 바라봤어요. 바울과 실라의 찬양의 목적이 감옥에서 나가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나를 복음 증거에 사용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한 찬양이었거든요. 그래서 지진 속에서도 바울과 실라는 복음 전할 대상을 찾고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살하려는 간수를 볼 수 있었고 그 간수를 찾아가서 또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고 그의 가정이 구원받는 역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주 강단 메시지처럼 우리의 기쁨이 복음 때문이고 응답 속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 증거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응답받을 자리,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금요일날 목사님 메시지 주시면서 그랬거든요. 응답이 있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곳에 가서 정말 그 불쏘시개 하나라도 얹으라고 그 말씀 주셨거든요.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의 그 자리에 우리가 있기를 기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 안에 있게 하신 게 정말 복이구나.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셔서 초대교회에 보내셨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또 감사를 누리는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응답 현장에 있는지 우리의 천명, 소명, 사명을 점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오늘 이번 주 강단에서 말씀 주셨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확신 속에서 하나님의 증거 가진 자로 현장에서는 오늘의 은혜를 다 누리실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질문이 시작과 색깔과 삶이었거든요. 우리가 복음 받은 그 날부터가 시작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복음 받은 그 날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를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뭔지 기도해야 되고요. 그냥 내 생각으로 찾는 게 아니라 말씀 속에서 그걸 붙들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우리들의 삶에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색깔이라고 하는 건 말씀 따라 말씀 성취의 방향을 따라 가는 우리의 믿음의 역사라고 나와 있는데요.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게 제가 인내하고 제가 수고해야 그게 하나님의 소망을 품는 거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말씀을 강단에서 들으면 들을수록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확신으로 기다리는 것이 그게 인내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것을 알고 확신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기다릴 수 있는 것. 그게 인내인 것 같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것. 그게 우리의 수고인 것 같아요. 내가 수고롭게 뭔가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가 너무 좋아서 그냥 나도 사랑하게 되고 나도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우리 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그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수고가 아닌가, 이런 것들을 다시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 삶 속에서 하나님이 큰 능력과 성령이 주시는 큰 확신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저희에게도 그런 것들이 오늘 말씀 정말 감사가 누려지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을 놓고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해야 될 이유를 찾고 그것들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우리 안에 감사가 넘쳐나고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감사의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지고 우리가 들리는 모든 것이 기도의 제목이 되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응답이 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의 제목들을 조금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25차 선교대회가 이제 조금 있으면 진행이 됩니다. 우리도 선교사예요. 그렇잖아요. 또한 우리는 보내는 선교사이기도 합니다. 선교 현장에서 믿음의 증인들의 축제를 통해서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를 우리도 같이 품을 수 있도록, 그리고 정말 그 현장의 선교사님들을 위해 더욱더 마음 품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제 목사님께서 한국으로 출발하셨어요. 그래서 목사님과 사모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목사님의 오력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많은 만남의 축복을 더 많이 누리고 더 많이 힘 얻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목사님 돌아오실 때까지 예배 인도해 주실 교역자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전도사님들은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그리고 새벽 예배 이거 나누어서 또 진행을 해주시고, 또 사역자분들도 이제 새벽 예배 나누어서 이제 진행을 해주실 텐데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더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말씀 준비하면서 하나님과 더욱더 교제하고 정말 하나님 바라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한 분이 하시던 건데 여러 명이 나눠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들이 더 마음에 품어졌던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기도 제목은 Remnant 컨퍼런스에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 저 진짜 그렇게 많이 오실지 몰랐어요. 정말 그 잔디로만 있던 곳이 사람으로 꽉 차는 거를 봐서 너무 좋았었는데, 거기에 오셨던 분들이 복음을 기억하고 교회와 예배화 되어줄 수 있도록 기억나시는 분들, 오셨던 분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한번 교회에 발걸음하시라고 컨퍼런스를 준비한 게 아니라 정말 그들이 복음을 듣고 정말 복음의 향기를 느끼고 정말 복음의 그 따뜻함, 복음의 그 생명, 그것들을 느끼는 것들이 중요할 텐데 그거는 저희의 기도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분들에게는. 그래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에 저희 교회에서 워싱턴 지역 Remnant Day가 진행이 되거든요. 이 부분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제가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고 기도하실 분들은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말씀으로 기쁘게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